예, 안녕하십니까. 세월낚는 농부 유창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좋아요, 구독을 천분이 해주셔가지고 오늘 이벤트 약속대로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월 말까지 댓글을 달아주신 선착순 이백 분에게는 저희가 아, 이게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크기 가름하시면은 자, 제일 새끼랑 비교되시죠. 십이 센티미터 이 라울 이 삼 년생 뭐 이상 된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일월금도 어, 목질화 된 거 또는 어, 밥이 많은 거 이렇게 랜덤으로 어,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농장에 오월 말까지 오시면은 드리고, 저희가 이제 지금 택배로 물건을 판매하고 이, 어, 있지는 않습니다. 여건이 안 돼서. 근데 만약에 멀리 계셔서 오실 수 없는 분들은 어, 택배비 문제를 뭐 착불이라든가 어떤 그 해결을 해서 그 희망하는 분들한테는 제가 아, 오월경에 에, 택배라도 어, 그 택배로 어, 배달을 해드리는 음, 그런 것들도 어, 생각하고 어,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좀 생뚱맞을 수가 있는데 이천이십 년 사월 일일, 사월 첫, 첫째 날입니다. 그래서 감자, 콩, 기르기, 자, 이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감자는 아, 일전에도 우리 바이러스 얘기할 때 감자는 서류에서 이 구군일에서 어, 대관령, 바닷가 이런 데가 아, 그 바이러스가 감염이 안 돼서 어, 합니다. 그래서 감자는 씨감자를 나라에서 어, 보급을 합니다. 그래서 종자 보급 사업을 왜 하냐면은 자가 채종을 하면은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관령에 평창에 가면, 강원도에 가보면은 이 씨감자용 하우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망사로 벌레들 어, 못 들어오게 하고 해가지고 씨감자를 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자가 채종한 거를 이렇게 에, 좀 이게 오래된 겁니다. 이거는 눈이 하나 둘 또는 하나 정도 있는 거를 채취를 합니다. 그래서 감자는 그 가정에서 다들 전국 어디서든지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어, 그 뭐 다른 거는 뭐 인터넷이라든가 이렇게 다 보셔도 되고, 얘네들은 이제, 에, 순이 나오려고 그럽니다. 순이, 예, 나오면은, 예, 이렇게, 예, 음, 예. 뭐 세 가닥 또는 네 가닥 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자가 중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감자를 어, 기르시려면은 제일 먼저 두둑을 만들어야 되는데, 두둑이 예, 정말로 그 논에서는 감자가 안 되죠. 논감자는 오면 되죠. 이게 포송포송해서 두둑을 높여줘야 얘네들이 뿌리가 잘, 잘 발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퇴비도 어, 즉시, 즉시 이 그 이랑 해놓고 그 하면 안 되고, 한 최소한 이 주 전에는 퇴비도 주셔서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에, 퇴비기가 가라앉았을 때 감자를 어, 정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자에 관해서는 다음에 또 제가 지속적으로 감자 기르기에 관련해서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가 우리 세대는 열심히 하면 됐습니다. 우리는 콩 심으면 콩 심으면 서리태 심으면 서리태가 분명히 났는데, 안타깝게도 요즘에는 요즘 정말로 열심히 하면은 최소한 먹고 살아야 되는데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콩 심으면 콩 난다라고 우리는 교과서에 배웠는데 세상은 콩을 심었는데도 콩이 잘 안 나는 그런 세상에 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콩, 감자 어떻게 기르는지에 관해서 아주 일 분이면 됩니다. 일 분. 아, 무려 감자는 뭐 육 개월, 어? 지금 중부지방 파종하는 경우는 역산에서 백 일에서 백십 일경의 생육기간이 필요한데, 그게 기준이 한계는 장마철입니다. 장마가 지면 썩으니까 장마 전에 유월 말 칠월 초에 수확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희 집에는 감자하고 콩을 삼 년, 엊그저께 생일이 지나가지고 삼 년 된 감자하고 콩이 있습니다. 자, 여기 얘네들을 감자하고 콩을 어떻게 기르느냐, 간단합니다. 자, 얘가, 얘가 뭐냐면은 에, 양 목뼈입니다. 양 목뼈를 이 등분 해서 건조기에 말려서 말려서 어, 한 겁니다. 이걸로 감자하고 콩을 기릅니다. 자, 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개봉 박두. 자, 자, 이리 오세요. 감자 앉아. 감자 엎드려. 엎드려. 자, 감자 엎드려. 엎드려. 자, 감자, 감자 기다려. 감자 기다려. 감자 기다려. 어, 자, 먹어. 자, 콩 앉아. 손. 먹고 싶어? 어. 콩 앉아. 기다려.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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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어, 앉아. 손. 오케이, 오케이. 자, 얘가 콩이고 얘가 감자입니다. 자, 엊그저께 어, 생일이 이월 며칠이? 이월 사일하고 얘가 이월 십오일 생이고
콩이가 이월 십오일, 삼월 사일.
얘가 삼월 사일. 엊그저께 미역국 끓여줬는데 콩 감자는 아, 양 목뼈로 기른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 마십시오. 콩하고 감자는 예, 양 등뼈로 기른다. 계속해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어, 댓글을 남겨주시면 선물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세월낚는 농부였습니다.